이주영 의원님 질의하시겠습니다.
네, 개혁신당 이주영입니다. 건강보험공단 이사장님께 질문드리겠습니다. 이사장님, 혹시 국민건강보험공단 일산병원이 가지고 있는 공단에서 파악하시는 정책적 의미가 어떻게 될까요?
일산보험공단 이천 년도 지금 <clears throat> 이십사 년 전에 예, 저희 그 건보정책의 테스트 베드로 어, 시작을 했고 지금도 어, 여러 가지 정책적 어, 연구와 또 그 어, 추후 검증에 예, 그 일산병원 자료들이 잘 활용되고 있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최근 십 년간 신포괄수가제 시범사업, 간호간병 통합서비스 등 오십 건 이상의 시범사업에 참여를 하셨고 자체 연구 용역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정부 정책을 가장 정확하게 반영하는 병원이라고 우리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혹시 작년에 영업이익이 얼마 정도 됐죠?
당연히 적자 났습니다.
적자가 얼마 정도 났나요?
어, 원장님,
오백이억 났습니다.
예,
작년에 적자가 오백이억이 났고 당연히 당기 순이익도 삼백육십사억으로 적자였는데요. 지금 정부가 가지고 가고 있는 부분이 건강보험 보장성 강화 그리고 비급여 적정성 관리로 압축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까?
예,
근데 지금 이 일산병원이 적자가 한 해 두 해가 아니라 이천 년 이후로 흑자를 낸 적이 없는 것으로 사실상 보이는데 거기에 대해서 저희가 질문을 했더니 이 사유에 대해서 어, 공공병원으로서 정신과 폐쇄병동을 운영한다던가 어, 필수과 재활병동, 호스피스 이런 걸 운영함으로써 공공성을 띠기 때문에 적자가 난 게 하나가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공공성이 있는 그런 진료를 지속을 했을 때 적자가 나는 것이 개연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 법정 비급여 진료 이외에 이미 비급여 진료를 시행하지 않고 있어서 타 병원 대비 평균 진료비가 낮다고 하셨는데 그렇다면 비급여 이외에 급여 진료를 주로 운영할 경우에도 적자 발생과의 개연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 의료기관의 공공성을 살리고 정부 정책을 충실히 따라가면 적자 운영은 개연성이 발생하는 거겠네요.
그럴 개연성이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고요. 그렇다면 이 앞으로의 정부 정책 방향에 타 민간병원들이 이것을 테스트베드로 삼아서 앞으로의 계획을 짠다고 쳤을 때 그러면 정부 방향에 부합하는 행정을 하고 운영을 했을 때 발생하는 적자에 대한 것은 어떤 식으로 해결을 할 수 있다고 계획을 하고 계십니까?
그렇지만 대부분 의료기관들이 아직도 운영이 되는 것은 비급여 부분과
비급여를 지금 줄이고 적정 관리를 하겠다고 계획이 나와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미 비급여를 창출할 수 없는 이를테면 소아청소년과라던가 아까 앞에서 나온 흉부외과라던가 이런 부분들은 적자가 누적이 되고 더 이상 유지가 불가능해서 소멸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한 대책을 여쭙는 겁니다.
예, 그래서 필수 의료 분야에 지금 그 원가 보상을 하겠다라고 시작.
거기에 대해서 연구가 있습니까?
저희가 분석은 계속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일산병원 개원 이후로 재정 관련 연구 몇 번 하셨어요?
일산병원의 재정 관련 연구 말씀하십니까?
네. 일산병원이 지금 건강보험공단의 테스트 베드라고 하셨잖아요. 그리고 정부 정책의 어, 시범사업 관련해서 가장 선두에 있는 병원이고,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재정 관련 연구가 잘 반영이 되면 합리적인 정부의 방향에 대해서 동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천 년 개원하셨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인데 지금까지 재정 관련 연구가 몇 번 있었습니까?
그렇습니다. 저희는 분석은 계속하고 있습니다.
연구 한 번 나왔습니다. 몇 년도에 있었는지 아세요?
그 기억은
이천십육 년에 한 번 하시고 그 이후로 한 번도 없었습니다.
네.
그러면 무슨 근거를 가지고 앞으로 이 재정 추계나 비급여에 대한 어, 조정을 합리적으로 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잘 근거가 보이지 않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공단 이사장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앞으로 일산병원은 그 좀 더 공공성을 띠는 지금 우리가 어, 지향하고자 하는 필수의료, 중환자, 어, 소아진료 이런 쪽으로 해서 어, 소위 말하는 착한 적자를 내는 방법밖에 없다.
착한 적자 말고 나쁜 적자는 그럼 뭡니까?
어, 일반 다른 공공의료원에서는 어, 경우에 따라서는 어, 상대적으로 덜 착한 적자가 날 수도 있습니다.
덜 착한 적자요?
네.
덜 착한 적자가 어떤 것인지, 그러면 그것이 민간병원이나 다른 공공병원에서 어떤 방식으로 어, 구분될 수 있는지를 정리해서 저희 의원실로 제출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착한 적자라는 말은 공공기관이나 정부 정책을 민간과 함께 해나가는 데 있어서 함부로 구분해 안 되는 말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착한 적자와 덜 착한 적자를 구분해서 저희 의원실로 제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